그러면 저 다음 주는 좀 기대해도 될까요, 소장님? 다음 주는 좀 기대해도 될까요? 아, 근데 누적 시청자가 너무 반토막이 나서, 반에 반토막이 나서, 반토막, 반토막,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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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났어요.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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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났어요. 4분의 1. 그래요. 다음 주 기대해야 될까요? 감사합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2분 뒤에 나갈게요. 바니 바니 당근 당근 바니 당근 당근 할 줄 몰라. 바니 바니 당근 당근. 정지 먹힌? 아침에 계시던데요? 정지를 먹었다고요? 정지를 왜 먹어요? 아침에 계셨던데요? 아침에 하셨어요? 아까 합방 열심히 하시던데? 왜? 소장님. 닉네임은 언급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럴 순 있는데. 닉네임은 언급하시면 안 되고. 왜 차단하셨어요? 왜요? 왜? 왜 차단하셨어요? 왜? 아, 그냥 싫다고? 아, 닉네임은 언급하시면 안 돼요. 사람마다 취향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예. 이해합니다. 그래도 닉 언급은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알알 먹고 싶다고 이번 시즌? 알알을 하늘이 점 찍어줘야 먹는 거지. 자, 1kill 남았는데, 아따, 참말로다가 30초 뒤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의 법칙. 얘는 진짜 열받겠다. 알죠? 워낙 유명한 사람인데요. 그 정도는 알죠. 어? 맞나? 그 정도는 알죠. 네. 뭐가 유명하냐고요? 에이, 한국 타르코프 3대 타르코프 한 명 타르코프인데 그분들이 아시죠? 워낙 유명하죠. 엄청 유명하죠. 뭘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요? 비싼 거다. 28 비싸지 않나?
국내 탈코 퍼뜨린 장본이 누군지 아냐고요? 뿡형이죠 뭐, 뿡형. 제가 풍뎅이, 제가 몇 년 차지 제가? 엄청 오래 봤죠. 그럼요. 저기도 갔는데, 팬미팅도 갔는데, 사진도 있어요? 같이 찍은 거. 그럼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나가, 나가, 나가. 깝치지 말고 나가. 뭐야, 쟤네. 뭐야, 쟤네. 에? 평가했다고요, 실력을? 아, 잠깐만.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네. 소장님, 저기, 저거, 언급, 저기, 저거, 다른 분들이 안 좋아하셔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는 해요, 저도. 예, 개인마다라는 게 있으니까요. 예, 근데 아무래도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더 이상 언급은. 예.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노여움을 푸시고, 예예. 개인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요. 예. 이해는 합니다, 진짜. 예. 탈출할 것 같은데, 쟤네. 저쪽으로. 탈출이 크리스사이트밖에 없지 않나? 쟤네? 아, 근데 탈출이 크리스사이트밖에 없지 않나요? 쏠 법한데? 일로 갔잖아. 퀘스트하고 있는 것 같은데. 64호실 먹고. 비행기 위에 있을까? 저도 올라가고 싶은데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네. 나가죠. 다음 판 합시다. 예. 한 놈 잡았으면 됐지. 스폰 킬 합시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1kill 남았다. 방송시간 16시간 35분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얘 진짜 짜증나겠다. 얘 시작한 지 4분 만에 죽었네. 진짜 짜증나겠다. 계열받겠다. 저거 샷건 친 거 아니에요? PMC네 이랬을 거 아니야. 처음에 scav한테 죽었는지 알았겠죠? 저 친구? 그러니까. 심지어 로딩도 8분 정도 걸렸어. 8, 7분. 저 친구 고생 좀 했는데. 불쌍한 친구.
하하. 자, 슈본헤 여러분들, 이번 판이 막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섭섭하신가요? 아니면 그냥 깰까요? 섭섭하면 여러분들 뭐 더 할 수도 있고. 섭섭하심? 제발 그냥 끝내줘. 16시간 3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깨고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제발 나와. 깨줘! 야, 이거 유튜브 나눠서 올리면 이거, 이거 킬하는 것만 올리면은 저거 할 듯. 님 눈 다크서클 좀 봐요. 저요? 등대 3연kill 지렸는데 아까. 등대 3연kill 한번 볼까요 다시? 진짜 등대 3연kill은 진짜 레전드였지. 인생 경기였어, 인생 경기. 빵빵이 이건가? 박자 맞추면서 내려올 것 같. 보고 있어. 근데 올라갈까? 여기 나 여기서 1kill을 해요. 여기서 1kill하고 인생 경기. 근데 이걸 못 잡더라고. 아, 체력적으로 조절해야 하는 건 아니냐고요?
아, 망했다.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아, 왜 안 잡혔지 방금?
방송 홍보하려고 오래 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 얘기하면 켠왕도 있고.
아, 왜 안 잡혔지 방금?
예, 떠들죠. 떠드는데 가서
할 것 같은.
찾거든. 예, 포켓몬 빵 하나 먹었어 아까. 여기서 인생샷 나왔거든.
잡고 잡고 컷! 끝! 한 번에 끝. 한 번에 끝. 진짜 한 번에. 한 번에 탁. 3연kill. <coughs> 뉴비 학살자. 이건 도화선 방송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뉴비 한 번에. 뉴비 아니야 쟤네. 근데 쟤네 한국인이더라 닉네임이 다. 근데 이런 말하기 좀 상관없겠구나. 저 때 다 한국 서버에서 했어요. 오늘 저 슈본에 다 한국에서 했습니다. 지금은 바꿨거든요. 새벽 시간대라 좀 없는 것 같아서 바꿨는데 오늘 다 한국 서버에서 36, 37kill? 하, 이거 끝나면 38kill 딱 마무리 될 듯. 저 실력 많이 늘었죠? VPN 켰지 당연히. 장난이지. Made in Korea. 한국산. 그쵸. 핑, 아니 그니까 저격은 핑 빠른 데서 해야 돼. 저격은 무조건 무조건 핑 빠른 데서 해야 돼. 저격. 핑 높으면 막 한 칸 밀려서 쏴야 돼. 끝! GG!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카운티 야드 잠깐만. 와, 와, 슈본의 켠왕 성공! 아, 진짜 인간 승리다 진짜로. 와, 슈본의 켠왕 성공. 와, 아, 진짜 인간 승리다 진짜. 아, 쟤 개 짜증나겠다. 쟤 혼자 올라왔어요. 와, 하루만 했겠다 진짜. 내일 출근. 아, 쟤 개 짜증나겠다. 쟤 졸라 짜증나겠다. 쟤 10초 만에 사추당한 거 아니에요? 1분 됐나? 누가 가운데로 가래. 먹고 자면 아! 잡았나? 잡았냐? 적탄병! 적탄병까지 성공! 와! 와! 와, 뭐야? 와! 와, 세상에. 슈본의 성공 플러스 척탄병 했어요. 수류탄 킬. 빨개 벗고. 와. 이거 유튜브가. 와. 와. 대박.
와. 어? 뭐야? 어, 왔다, 왔다. 형! 잠깐만. 형! 적대 아니. 가자, 형. 어디로 가야 돼? 엑스포. 가자.
А вот и иностранная делегация.
아, 돈이 없네? 크레인, 크레인. 크레인, 크레인, 크레인 가자.
Чувствую себя как дома.
아, 돈이 없네? 아, 돈이 없네? 뭐야!
아니야, 여러분들. 아, 슈브레 깼잖아, 한잔해! 아, 이거 유튜브 올려야지, 여러분들. 유튜브 올려야지. 아니, 이거 죽는 것도 올려야죠. 꿈을 꿔서 유튜브 죽는 것도 올려야지. 됐어. 재밌었으면 됐어. 에, 마무리까지 완벽. 에, 꿈을 꾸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켠왕 성공! 에, 많이 뽑았어. 됐어요. 에, 시청자는 만족했으면 됐어. 와, 하루만에! 아, 하루만에! 하루만에 리저브 5kill, 쇼라인 4kill, 커스텀 5kill, 라이트하우스 5kill, 스오타 5kill, 인터체인지 5kill. 하... 켠왕 성공! 하... 그래서 인체는 어디서 킬함? 인체는 뛰어다니면서 했어요. 졸라 뛰어다니면서 깼어요. 졸라 뛰어다니면서. 예, 졸라 뛰어다니면서. 아, 돌격스나가 아니고 배율을 들고 댕기는데 뛰어댕기면서 그 소리 나는데 째서 잡았어요. 그렇게 했겠어. 다음엔 카파냐고요? 카파 켠왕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건 지금은 안 되고 보스를 다 잡아야 돼서. 내일 어떻게 내일은 여러분들 퀘스트 도움입니다. 퀘스트 도우미 해서 녹화 종료하고.